이겨보자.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파이팅.
알겠다.
이거 서플 몇 번지 한번 봐야겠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게 필드도 한 사십 퍼센트 했다가 승률 한 삼십 퍼센트일 텐데 한번 내일 좀 이따 보자.
비스나클,
짤 조심.
전난사 알지?
잘못 먹히면 몰라. 이상한 줘.
가방. 머리 땅.
와, 그냥 계속 노려 이거. 저 새끼 계속 와리 클리어 진짜.
비렁클, 비렁클.
형 실감 못 노릴게요.
지금
제 바로 필생이라 했는데?
<clears throat> 이거 머리 쉬었으나. 쏘리, 머리 쉬었으나. 아, 이거 자꾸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야
아, 네.
박스 받았다.
되는데. 아, 씨발, 버릇 고쳐야 되는데 안 고쳐지네.
흘려 조심. 샷 좋아서 그거. 전방 봐.
삼 기 시즈. 와, 존나 잘 쏜다.
그니까. <laughs>
포, 삐크 포.
포, 포. 이 점 오. 이 기, 이 기, 이 기, 이 기.
성거리, 비성거리.
이 기에 삼 기, 이 기, 삼 기.
이게, 이게 삼 기, 이게 한 개.
그래 성거리, 그래 성거리. 에이스 하나, 에이스 하나.
예상하면, 아, 근데 들어가면 놓을까?
앵글, 앵글, 이층 앵글. 앵글, 와, 편한데.
앵글에 앞창에 이 기, 앞창에 이 기, 삼 기.
아, 이사기, 이사기.
이기사기, 이기사기 앞창 앵글로.
일기,
킬 먹어요,
앵글,
일,
킬 먹.
앵글, 앵글.
일기로.
전난 조심.
아, 왜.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야, 내, 나, 나 A 무조건 뛸게 그냥.
렉시 존나 시게 거네. 야, 재린이 형 이 층만 계속 올려주라. 저 이 층 와리 클리어만 했어요.
이 층 올리고 A로 와줘라.
네, 알겠어요.
이스나 이거 잡박이스나 그냥 걸어 다 생각해. 오박스나 난간스나 전난스나.
없어.
가방자, 격자 튼튼 몰라요?
달방 클 달방 먹었어.
달폭.
뭐 격자 반개짤 반개짤 이거 격자
깜짝.
격자 있어?
이, 일 점 오 기, 일 점 오 기 피 육십.
격자 반짤 격자 반짤.
일 점 오 기 피 육십.
격자 필. 아, 피삼! 아, 이게 안 죽어, 씨발, 필.
피삼에 격자 없어. 격자는 없어. 이제 오겠다.
형, 도망갔어, 도망갔어, 격자 도망갔어. 비키니 캐릭터.
달방위 폭 안 맞았다.
반개철법 가서 그냥
일기, 일기, 일기 한 대 전난.
전난, 전난, 전난의 일기. 아, 이거 진짜 족같이 주고. 전난의 일기.
일, 일기 피사십에 전난.
반개철법 삥 난다 그러네.
전난, 전난 계속.
달방 아래는 클.
필 있어. 일 등 필이야. 잘해드.
누가 한 대 박았는데? 기억이 안 난다.
아, 피가 없어. 일기 피사십에. 아까, 일기, 아, 일기 그,
일기 일기 그대로의 이 층 방, 방 왼쪽 끝. 그리고 피클리어 피 사십.
와,
벙커에 녹디스나, 녹디 일자.
와, 씨발.
방 그대로. 방 왼쪽 끝 그대로. 어.
야, 스나야. 스나 맞아, 맞아.
쪼고 있겠는데? 나이스. 자레드 필이야, 비키니 캐릭터. 얘 말고. 얘 필. 어, 얘도 필.
아이고,
아,
이걸 백샷을.
아깝다. 아니, 아니, 잘했네. 천천히 하자. 열 거, 열, 다 열고.
격자 먹어야 돼.
반개자, 나 반개자복 들어간 줄 알고 만 노렸는데. 턴으로 먹었네.
킹메스야, 킹메스.
삐스는 안 보인다. 오빠는 클, 오빠는 뭐.
아, 이거 씨발 허를 먹어야 돼. 잘 나왔다 또. 잘 나왔다 주일이 형. 하나 더, 하나 더.
달방 클.
얘 아니었어.
격자 몰라, 격자 몰라, 나.
자레드였어, 자레드, 자레드.
격자 반개 클, 격자 반개 클. 스타다운이야, 스타다운.
정면, 정면, 정 녹디, 녹디 쪽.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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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달방 아니고.
격자 알아?
아니, 알아, 알아, 알아. 오케이.
실각필, 자레드 필에 숏녹이, 숏녹이 대놓고, 그리고 삼 기.
야, 실각 피 이.
내 정면 좀 째봐.
숏녹이 대놓고.
션녹이 녹, 녹여볼게.
어, 정문 째고, 정문 째고 있어.
자레드 피 이.
실각. 아, 나 좆됐다.
하나, 앞창, 앞창.
일, 앞창.
머리 뽑아서, 머리 뽑아서.
아이고.
아, 나 진짜. 이 층, 이 층 앞창에 삼 기.
지겠나.
머리 클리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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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어, 근데 이게 답이 없네. 잠깐 이렇게 보니까. 나오는 거 이렇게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저 새끼가 홀 잘라가지고.
일산 한번 나오는 거 조심해.
씨발.
일산 나가봐.
없어, 없어.
달방 천천히 봐봐. 일, 일천 격자 조심해.
홀 정면에 있어.
막 꺼내려고 하거든.
벙커 버로스나, 벙커 버로스나, 벙커 있다. 항상 벙커 스나. 벙커 사 다운.
달방 클, 달방 클.
사는데.
격자 몰라.
다방자 몰라.
클, 클, 달방 격자 클. 없어, 없어, 없어.
하나 다운이네, 까자.
이거 홀 잘 나오는 거 조심해야 돼. 이거 격자에서 열어줄게. 기다려봐. 와리 천천히 열게.
아, 알았어. 달방 조심해. 아니, 앞창.
형 전진 열어줄게요. 없어요?
야, 아리포. 야, 이거 라플 한 명 와봐.
열어줄게.
A 둘, 둘 가자. 라플 한 명이랑 나랑 A 둘 가고, 나머지, 나이스,
와리 칼치기 반샷. 와리 칼치기 반샷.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B층 가.
나 그냥 이 층이야.
재림이 형, B
라플 왔다?
반개대기 하다가
가래요.
안 피할게.
진순아, 형이
어?
이 층 한번 더 열어봐, 형.
패스할 테니까, 알지?
이 층 더 열어봐.
뭔 말인지 알지?
쇼 같이 긁자고?
하나, 나 같이
어, 투슈
쇼 같이
열자. 같이 열자.
치면 머리 먹을게.
하나, 둘.
기다려봐.
아.
와리 홀드. 피일짜리.
원슈, 가, 가자.
아.
야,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열자는 거 왜 따로 열어?
어, 나이스.
다시 안 돼요?
열은 줄 알았어.
머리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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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기 조심.
설해야 돼. 바닥 설해야 돼.
피탈할게요. 피탈, 아, 피탈할게. 앵글라카 봐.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세리깡에 하나 몰라.
앞창.
앞창.
소리 갔다.
얘 앞창이라 앞창. 앵글라 갔다.
나이스.
아니, 하나, 둘, 셋 하고 있는데 니 혼자 도션 때리는데 내가 어떻게 맞춰줘.
아, 그래, 그래? 아, 나 형이 열자고 해서 그냥 바로 여는 줄 알았다. 난간 한번 그냥 빠르게 타볼게요. 그냥. 삐스나 그냥 생각하고. 삐스나 뭐야.
삐롱클.
오빠도 클. 전난 이스나 잡박 이스나 다 몰라.
없대.
달방 클. 도착 클. 격자방개 클.
놀래라, 씨.
전로 카드 일기. 이기동, 둘
관계 확인했고. 와리 열어줄게.
안 깠어요.
발포 안 받았어, 아직.
너 총 안 먹었네?
피도 안 깠어요.
와리 일단 안 보인다. 열어줄게.
발포 안 보여.
클리어 노리는 중.
이, 이, 이기 피 육십.
풀폭 쉽게.
아, 좆됐다. 이기 피 육십.
A 갈게. 투점 볼게요.
와리, 아, 로포.
이차 안 보인다. 이차 안 보임. 폭, 와리폭.
와리포.
걸렸다, 걸렸다. 천천히 하자. 시간 괜찮아.
이할게.
A둘
야,
이차 말아.
삼기 한
묶여있을 것 같은데,
삐셋이다. 야, 삐셋이다.
대, 삼기 한 대, 이기, 삼기,
삐셋이다.
야, A둘 묶였어, 이거.
삐셋이야, 지금.
삼기 피, 반피, 삼기 반피.
형 삐셋이래.
삼기 사기 백창, 삼기 사기 백창.
백창, 백창. 이차 안 할게, 그냥.
세상 놀릴게.
일, 이 하자, 그냥.
어.
형 앞에 다운에,
나이스.
하나, 둘, 셋.
백창 다운.
하나, 둘, 셋.
홍거리.
나이스. 창거리.
홍거리 다운.
두 대.
삼기 육십에 삼기 피 육십.
삼기, 삼기 다운.
나이스.
나이스.
개그폭 안 맞았어.
인포 까줄게. 깠어. 안 맞았어. 설한다.
개끝 실때 남아?
와크설.
일벽 안 보여. 개끝 온거 클.
보여랬어.
개끝 없어.
여관이, 나가나카, 라플, 라플.
난가나카, 난가나카, 난가나카. 다운, 다운, 다운. 빼고 와도 돼. 싸마 노려.
얘 스나야, 얘 스나.
사필, 사필. 다운.
나이스.
잘 떨었다, 이번 판. 나이스. 사 라운드 다운.
나이스.
좀만 더 따보자. 집중해서 화이팅.
오케이.
형, 비비야 그냥 바로 열어줘라. 나 난가 타볼 테니까. 그냥 나, 나, 나 몸빵 세우고 형이 다 따줘.
킹빠꾸님 어서오세요.
하나, 둘, 셋.
미친놈.
비롱클이야, 비롱클이야.
비상 안 보여. 일 밀리미터 안 보여.
무슨 씨발, 세 번째 턴인데 어떻게 맞추냐고, 이 개새끼야 진짜.
아, 그래? 그럴 수 있죠.
그래놓고 따이면 형 왜 안 열었어 이지랄 거잖아 개새끼야.
난 정, 난 정치 안 해요.
기억들 없냐?
없어요. 발표 안 받았다잉, 아직.
발포,
다음에 빠질 것 같은데? 너무 일찍 갔는데?
안 빠져, 쟤네. 그냥 쟤 이 층 원래 저렇게.
이 점에서 똑같다.
와리 클리어만 계속 째줘, 형, 그냥.
뒤에 자포. 신났다.
B폭 몇 개 빠졌어요?
두 개야, 두 개.
B 가자, B 가자.
삼거리, 이 차 삼거리.
이거 하자 이거.
주일량 놔두고 B 가자.
이 차 삼거리에.
하우스포 라인 안 찍어요.
나 폭 까줄게. 어디 폭 까줄까?
킹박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갸꿀딱 갸꿀딱 갸.
이기포.
이거 폭 까줄게.
야, 일기포, 일기포. 나 삼기포 갈 거.
일기 폭?
얘네 에이폭 두 개 남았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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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다운에 삼기.
삼기 필, 삼기 필, 삼기 필.
삼거리 필, 삼거리도 필.
어, B급포, B급포.
아,
아니 이렇게 하면 못 들어간다니까. 삼 기, 이 점 오,
이 차 다운, 이 차 다운.
삼기 필이래.
삼 기, 사 기, 사 기, 삼
삼개 다운, 삼개 다운.
나이스,
사기, 사기,
기, 사 기, 사 기,
나이스, 나이스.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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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 기 있어. 사 기 한코스 다운.
일면스나까지, 일면스나까지.
사기. 야,
일문사.
인벽스나.
일사야.
일백, 일백사, 일백.
싸이형 개끝 같다.
자, 댓글, 컷만 형.
야, 백창 간다, 백창 간다.
나이스.
이차 와리클리어 만나면 계속 떨어질 수 있는데 존나 아파. 와, 진짜 와리클리어 샷발이. 나이스, 이거 좋았다. 똑같은 거 하니까 그냥 계속 쏘는데? 야, 이거 계속 하자, 비층.
이번에 좀만 천천히 하자. 삐승 가면 삐승 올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폭 빠져서 간 거야, 방금 건.
비층 안 보여. 아, 그래? 오케이. 속 자주 빼지 않아? 아까도 계속 빼던데.
뭐야, 짤, 짤.
나이스.
격자 몰라, 격자 몰라,
졌다 몰라. 어,
리벳, 리벳
격자 몰라.
졌다 몰라.
다운이야, 리벳 다운.
어?
나 이거, 한번 볼게.
반개싸움 잘못 들었나? 기다려봐. 체크해줄게, 그냥. 졌다달만 클. 반개싸, 반개싸. 없어.
나 홀 짝방 대기 중.
어, 없어요.
주일이 형 그냥 돌아서 달방 와볼래? 어?
아, 홀 나왔다, 홀 나왔어.
올라온 거 잡아줄게, 필. 나 정면차까지.
삐뽀. 밀었다, 이거.
홀라온 거 다 죽었어?
자, 잘해도 피 따길. 어, 아니, 아니, 못 잡았어.
머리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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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둘.
머리, 머리 빠진 거 필이에 스타 실각이야. 아, 이거 죽은 건데. 아, 이게 내 발에 안 죽네.
사 대 삼이네.
사 대 삼인데 필 있어. 잘해도 피 딱일이야.
일 점 오.
포, 그냥 삐고 포. 나이스, 이기 피, 반피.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피오십에.
삼 밀리미터 스나.
사기, 사기 앞장 이기, 사기 앞장 이기.
삼 밀리미터 라플 같은데?
뭐야,
다운.
스타 사기,
라플 다운, 라플
사기스나, 사기스나 뭐야?
스타 사기.
다운.
사기스나 뭐야?
필다. 야, 앞장 와리 클리어, 와리 클리어, 와리 클리어, 와리 바로 앞.
라플 다운.
비센스 반피, 스나 피육십.
어디야, 진수 너?
사기에 와리 바로 앞에 하나 몰라.
내려오는 거 보는 중.
비켜봐.
근데 다 삐었어. 세 명 다 삐었어.
이 층 먹고 있어 볼래? 나, 아, 바닥으로 가자, 그냥.
쟤 이제,
바닥으로 가자. 바닥으로 붙어봐.
나 폭 있다.
쟤 이제 바로 앞, 바로 앞이었다.
나폭, 나폭 없어.
나 폭 있어.
벙커 조심.
나, 나 아웃코스까지 지를 거야.
어.
나 일기 모르는,
<clears throat> 일기 낚시에요, 한 번씩.
일기 볼까, 그냥.
나폭 없어.
쟤 반피야, 라플 삐센세.
한다? 아, 일기 보고 갈게.
아, 해봐.
야, 일벽, 백창, 일벽에, 아, 뭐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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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삐꾸.
아, 백창사, 백창이사. 백창사, 백창사. 성거리로 성거리 뒤에 봤다, 한 명.
예, 뭐 오십에,
그리고 어딘데?
삼거리에 바닥, 바닥 라플이었잖아.
오십에 칠십.
썼잖아, 방금.
백창이 스나예요.
사 삼거리.
아이고! 아, 미안.
까비.
와, 잡은 건데.
까비, 까비.
쟤가 근데 잘 쏴.
아, 근데 방금 앉았으면 잡은 건데 서 있었어.
아, 총에서 대포 나가지고.
아, 존나 못했다.
<laughs> 총에서 대포 나가다니.
어.
메이커님 어서오세요. 아, 에임은 갔거든, 방금. 근데 철에 맞았어, 씨발.
나 그냥 홀로 갈게, 이거.
드렁크.
전난 조심하세요.
오빠 있어요.
격자 다운 몰라.
정찰 봐줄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볼게. 보고 있어.
이번에 A 바까, 그냥?
어, 내가 갈게.
주일형 A 가고 싶어 하는데 A 가자.
에이, 에이디디 그럼 삐시, 삐시 하자.
한 명 띠띠.
어.
백샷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주일형?
백샷 해줄게.
실각 클리어였어, 주일령.
한 명 와봐, 한 명. 숏 해줄게.
지, 진순이가 갈 거 아니야?
피포.
와 있어, 와 있어.
다방 클리어, 다방 먹었어.
총, 총 이게 보나까?
스나 뭐 삼 밀리미터 같은 삼 밀리미터 점프, 삼 밀리미터 점프. 스나 어딘지 몰라?
삐치 안 해도 돼요. 우리 에이디디 먼저.
봤어. 삐포, 아, 삐클려.
스나 빠진 거 같아.
야, 삐클려 다른 애.
설대사 의심.
삐클려 따.
클리어 가죠?
설대사 의심.
중통쇼, 중통쇼, 중통 가자!
아, 벙커 피오씨.
간다, 간다, 간다.
하나. 아, 이거 뭐야. 아, 위에 그
뭔가 빠진 거야?
중통피
아이콘 때문에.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몇인데, 중통피 몇인데.
육십이야.
몰라, 몰라, 안 보여.
진순아.
아, 안 보여.
아니, 그 이, 이상한 거 있잖아.
반피, 야, 반피야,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울산 필, 성계 필, 삼십, 중통이 조심.
아,
뭐?
머리 있어요.
하나 필, 하나 필.
뭐, 머리 있어요.
자기, 커피 많네.
사이 둘이다.
걔가 필, 걔가 필, 필 다운.
그 앞에
일비, 어, 나이스.
나이스.
이 층 포지.
머리, 머리 있어요, 머리.
머리에 이 층 포지였어, 하나. 석상.
머리.
와리.
벌써.
깨끗.
폭 있다, 형. 얘 쓰나다.
와.
와, 어,
외차 가짜리.
재림형,
어,
안돼.
재림형 요새 마무리가 좋은데?
어.
아, 재림이 근데 세이브를 진짜 잘해. 저번에 먹었어요. 혹시 턴 존나 빠른 것 같은데?
나 형 똥구멍, 똥구멍 멤시 맡고 있는데?
음, 먹지 마.
어, 가, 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
아, 그래, 그거 안 갈게, 그거 안 갈게.
어, 어, 어. 찍, 그냥 격자 쳐.
일단, 어, 그래, 머리 씌웠어, 머리 씌웠어.
어.
들이댈 것
달방클.
아, 전진스나, 전진스나.
같은데?
나 혼자 열어볼게.
달방클.
이 층 찍자, 바로.
응.
홍콩 가기 전에.
삼밀 컨디션.
어.
하나, 둘, 셋.
이런 클.
머리 클리어 나오거든?
어, 전면사 먹혔다. 와, 이걸 먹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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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폭 간다, 달폭 간다.
전면스나.
야, 스나 개피. 스나 피 오십.
안 깠어, 안 깠어.
달폭 브리핑 해줘.
안 깠어, 안 깠어.
주일형 거 지금.
찍었어.
숏라인.
아,
아! 아, 이거 모르, 씨, 눌렀다.
바로,
홀, 홀 또
숏라인
바로 피 빠져.
나왔다.
하나에 머리 스나, 머리 스나였나?
그렇고. 일, 이 하자, 바로.
홀 나올 것 같은데?
상거리, 상거리, 하자, 하자, 하자.
스나 피 오십.
하나, 둘, 고.
하나, 둘, 셋. 앵글. 아, 지는 거
앵글.
이걸, 와, 안 돼.
역겹네.
앵글 하나에, 앵글 하나에 이 기 하나에 일 기로 온다, 일 기.
저걸 앵글을 탔네.
클리어 나올걸요? 나이스 포.
나이스. 빛 전, 전난 주시면.
천천히 하면 될것 같아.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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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D. 나이스.
나이스.
이천 포지 아니야, 지금. 오, 나이스.
나이스! 까비.
뺐었다.
아, 아깝다.
저걸 근데 앵글을 타냐? 가보자, 화이팅. 말이 떴다, 그래도. <laughs> 일렀다 할걸.
주일은 저 녹대 플레이. 아, 이게 춥지? 갑자기? 헤이저먼 클. 아.
홀대가.
볼 때가.
별자리 폭대기.
달포 안 맞은 거 없어.
야, 피 구 잘해드.
음.
아, 이걸.
이 층 그냥 클리어십 할게, 이거.
정면 열겠다. 정면 열겠다.
삐꼬
이 층
피 구.
박사다.
붙었다, 이 층 붙었다.
삐꼬.
아, 존나 안 좋네.
정말 안 열었어. 정말 안 열었어.
삐꼬.
삐꾸 다운에 이 층. 이
이 층 하나
하나 더.
층 개,
붙었어. 나 바로 앞이야.
아, 이기포 같다. 삐꼬 하나 더.
개급 못 가, 개급 못 가.
아, 폭 너무 잘 맞는다.
바로 바로 앞. 피해, 이 층
헤이저먼 클.
전난, 전난, 전난,
나이스.
다운, 이 층 다운.
전난, 일기, 일기, 일기.
삐꼬, 일개, 일개.
일 개, 일 개, 일 개, 일 개, 일 개.
방향 소모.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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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다.
와리, 와리. 스나야, 와리, 스나.
나, 나 방이야, 나 방.
상거리
삼거리 폭.
다운, 홀 다운, 홀 다운, 필 다운.
일기, 와리, 일,
일개 와리. 일개 와리.
이게 와리, 와리가 싸 아니야.
인코스 지는 거 몰라.
야, 일 개야, 일 개 그대로, 일 개 그대로, 일 개
일기 지는 거 몰라.
일기
그대로.
일개 라, 예, 라플,
라플이야?
어.
라플.
일 개였는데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
존나 아래 다운.
아, 이 층 질러.
얘 이 층이야. 어, 내가 치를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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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를 질러봐.
어.
나 피그야.
다 몰라요, 에이 뛴 거랑.
안 보여. 야, 나 지를게.
이 새끼 뭔가 다시 삐꾸 같은데?
형, B고 형이 갈게. 홀 안 가고 형이 B고로 칩해줄게. A 그냥 버려봐.
네, 쇼리 몰라, 쇼리 몰라. 잠깐 몰랐어.
삐렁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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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렁클. 안 보여. 이미 들어온 거 몰라, B고. 안 들어없었어, 근데. 자파트까지, 클.
나이스.
나이스. 전짜리였는데 잘 막았다, 이거. 비에이치. 나이스.
음, 음,
이소입니당님 어서오세요. 트로심도 아까 지금 드렸습니다.
음,
이차 쌍둥이 한번 찍을까?
음.
음.
진, 어.
답이 빨, 답이 빨릴 거.
쌍둥이하고, 이거 주일령 일,
아니?
그건 아니, 앵글 녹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나 연다, 형이. 왼쪽에서 열어.
깔래?
와, 스나피 삼십.
자, 그대로 보자.
아. 삐입고 조용히 해. 사운드 안 세.
와, 존나 안 된다, 오늘.
왼벽 점프 다운.
나이스.
전면 스나 미안.
아, 가, 빼, 빼, 빼.
맞아.
일단 A 뛰는 거 다운이야.
A 갈게, 나.
A 뛰는 거 다운.
바닥 하나 조심해요.
머리 폭 맞았다. 야 피일둘
머리필, 머리필.
쉐리 보고, 어, 어.
피일둘. 스나도 피일이야.
상이 갈게.
야,
뭐야, 쇼다. 뭐, 나 반샷.
다 찍어줘.
스나 다운에 라플까지.
나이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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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이스! 머리 하나에 쇼다.
머리, 머리.
머리도 머리도
야, 머리도, 머리도, 머리도.
일단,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피백.
머리 하나 더, 머리, 라스트 머리.
폭 있는 거 조심.
쓰리깡
뺄게, 그냥.
나이스 포,
폭 조심.
나 필이야, 형.
나이스 포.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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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야, 무색경
질렀다, 질렀다, 질렀다.
머리 질렀다.
질렀다, 쓰리깡 질렀다.
질렀다, 질렀다. 필, 필, 필.
필 한 대만.
아, 이게, 아, 안 죽어, 이게, 씨.
피 이십오.
피 이십. 야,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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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야, 설, 야, 폭, 폭, 닌자 폭!
숨어, 숨어.
필이야, 필이야.
어디로, 이게,
반대 싸움이야, 반대 싸움, 서로.
컨디.
이십삼이야.
맞아?
어.
어, 컨디 갔네.
이거 개오바야.
아니, 그거 맞아?
이거 뭐, 뭐 스나도
왜 그러고 있어?
아, 도, 도박, 도박했지.
아니고 라플이 이렇게 하고 있어.
왜?
어, 반응으로 도박했지. 어제.
아, 안 죽는다.
아니, 설대 안에 있는 것도 아닌데.
미안, 미안. 도박했지, 난 그냥.
아, 나 이제 그만 나갈게, 내가. 맞자.
야, 주일형한테도 욕해라. 씨발, 주일형 홀짝 나가서 계속 뒤진다.
어, 뭐야. 사시맹님이 다섯 개 나있다?
흰컨스나, 흰컨스나.
에이전먼 클. 형 쇼진포.
세로시도 반갑습니다.
아, 짧은 외박 뒷포.
안녕하세요.
이사 삼 밀리미터 누르던데 계속.
삐꼬, 삐꼬, 삐센스. 삼긴 걸렸어.
개급 봐봐. 이츠 개급 봐봐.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요. 마리칼. 타이밍을 알고 있어.
전망클.
저, 저 삼 기 밀어넣는 폭대기.
주일형 정면 대놓고 보고 있어요.
어, 너, 녹을 수 있어요.
엠백 보러 몰랐어요. 바로 쇼 보는 거 조심. 긴장해야 돼요. 엠백 쇼 바로 쇼 붙었다.
쇼도 없어, 쇼도.
A 가봐.
엠백 점프도 에이 셋 에이 셋
너 A 가봐. 개급 A 가봐.
네, 삐 일 대일이야, 이제.
아, 이거 할게.
에이 셋 에이 셋 전면 보인 건 셋. 몰라 전면 몰라 이제.
쇼 나온 거 없어.
삐꼬 없어, 지금. 들어온 거.
전면 먹어볼게.
다시 B 와도 돼?
전면 먹어볼게.
어, 빼할게, 빼할게.
야, 슛.
전면 셋 전면들 쇼 쇼 둘 붙었다.
아, 에이.
쇼딘, 쇼딘. 아니, 일문 왜 뺐어?
아,
전면 싸 다운.
아.
빼래!
전면 싸 다운. 쇼진 조심.
진호가 빼라 해가지고.
머리 머리 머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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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들.
머리 못 봐도, 머리 못 봐도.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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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도. 쇼딘도 하나, 쇼딘 피, 중길로, 중길, 중길.
아 이거 씨발 또 헤드 맞네. 설대 중길 설대 중길 중길부터 잡으면 돼요.
중길 하나. 아니, 그니까 그, 에이스 브리핑 되기 전에 진호가 갑자기 그 B 좀 땡겨달라 해가지고.
아,
진순이가 피 좀 눌러달라는데 왜? 진순아 왜?
아, 팀보 터졌어.
아, 아.
알겠어.
나, 나 팀보 나갔다.
아 이거 에이셋이라고 브리핑했는데 씨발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에이스 브리핑 전에 진호가 갑자기 댓글 다시 땡겨달라 그래서 그거 가고 있다가 그때 브리핑 되고 다시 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지랄하고.
리베가 땡겨달라 해가지고.
에이세. 내 뒤에 있었을 때 에이세 브리핑 되는데 뭔 소리 하고 있어.
아, 아니야, 형. 나 일 분이 하고 있을 때 그거 했어. 다시 보기 돌려볼 수 있다니까? 씨발, 이게 뭐.
일단 막자, 일단 막자.
어차피 삼 라대 살아요. 설 안 돼.
일본어 따위 줬대야겠다. 삐 많다.
이 삐꾸, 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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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A 전면 클이야.
삐까, 삐까.
버텨줘요. 나이스, 뭐야.
방포 안 맞았어. 나 이 층 방, 나 이 층 방.
삐끄스나, 삐끄스나. 삐끄스나 피육십. 바닥 다
이거
전면 클.
맞고,
난, 난
피육십에 이 층도 있어.
삐끄스나 피육십.
싸우는 중. 야, 삐, 일기, 일기, 일기 스나, 일기 스나, 일기 스나, 일기 스나, 일기 스나, 일기 스나, 일기 스나.
이 층 개급폭 몰라. 와리, 와리도 있어. 와, 와리.
두 대, 두 대, 두 대! 아.
일기 스나.
폭.
이 층만 봐.
앞장,
야, 이 층 지른다.
이 층 피오십이.
앞장 필, 피오십.
이 층 하다.
이층 둘.
아, 이 층만 막아,
이 층
일기까지.
막아주지.
미안. 방이었어, 나 근데.
앵글 낙하, 앵글 낙하.
안전하게 봤어, 그냥.
방인데 한 마리도 못 잡는 건 뭐야.
빠진 거, 빠진 거 같아요.
어쩔 수 있지.
하나 반피가 아니야?
중, 중통인 한 거 같은데, 라플? 조심.
알았어, 중통하고 스나가서 그랬어. 싸움 셌다, 형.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얘가, 얘도 이층, 얘 중통이 난 것 같아.
예, 중통인 한 거 같아.
폭 있, 폭 있나?
이, 이, 이 층 간 거 조심. 올라온 거네.
어, 이기였어, 이게 중통에 나왔어.
어디로, 어디야? 아,
매치.
셀보리님 어서오세요.
설 줘도 된다. 근데 막자.
우리 쌍둥이가 거의, 아, 그렇지.
전면 클.
어?
그냥 막으면 안 돼?
먹자.
전면 클.
박산 거 없어요. 디귿자 클.
베이커, 베이처 사운드.
낙샤.
전면 살 앞으로, 전면 살 앞으로. 쇼 붙었다. 머리폭 깎게요.
개급퍼 알아?
쇼 하나.
얘도 알아.
어.
전면 살 다운에 쇼 하나 더. A 전면들. A 머리까지.
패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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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 둘, A 둘 셋인데?
패스.
A, A.
A다, A다, A라고, A야, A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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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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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끼도 폭 조심해.
센세, 센세 피 사십. 센세 피 사십.
마커, 그림포.
폭 조심하라고.
어쩔 수
센세 피 사십.
쓰리깡, 쓰리깡에, 쓰리깡에 머리, 머리, 머리 하나 더.
없잖아, 나 이거. 아, 얘도 머리였어, 얘도 머리였어.
머리로, 머리, 머리론길이야, 머리론길.
쇼딘 몰라, 쇼딘 몰라, 이러면.
쇼 봐야 돼, 한 명. 머리론길이에서 천천히 하면 돼.
쇼딘, 쇼딘, 쇼딘.
쇼딘 다운.
나이스. 아, 싸땄다 그래, 죽을 때.
미션 성공.
아.
근데 이, 일문 홍콩 갔어?
어, 어, 야, 뭐, 어, 안 갈 수 없었어.
좀 늦게 나오지. 근데 폭이 딱 나올 타이밍에 홍콩, 형이 왔네?
음.
나, 난 칠십,
바로 나가줄려 했는데, 이거. 홍콩, 씨발, 존나 시계 갔네.
히롱클. 아, 지금 뭐라고 이제?
삼 밀리미터, A 전면 클.
이 층 연방에 앵글 볼게다.
이- 이거 이기 봐줄 수 있나?
네,
이게, 이게 사기보다.
이 층 올 것 같아, 뭔가.
이 층 들어올 것 같아.
빡산 거 없어요.
다음 창 이 번 폭 대기 할까?
전면사 라플 삼박사 바로 쇼 붙었다 형.
찌르던데. 에, 이, 에, B 갈게. 아, A 갈게.
패스한대, 패스한대, 패스한대.
우리 클리어, 디귿자
패스 다운 패스 다운
쇼딘
클리어, 디귿자
컨디포 컨디포 다
없어, 쇼딘
클리어.
기다려봐요.
앵글 세지 마.
전면 삼박스나.
앵글 세지 말라고.
쇼딘.
안 가서 안 타.
피청어 봐.
쇼진 하나에 삼박스나.
쇼딘 땅.
쇼딘 하나 더, 쇼딘
쇼딘 하나 더.
에이, 에이,
하나 더.
쇼딘 필,
하지 에이야.
삼박스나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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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필, 쇼딘.
나 이 층 안 봐.
A야,
나 머리 봐줄게.
왔다 머리.
나 머리 봐줄게.
A야, A로 와, A로 와, A 올이야.
머리 봐줄게.
A 올이라고, 그러면.
머리 왔어.
창수 보고 있어.
머리 먹혔어.
머리만 봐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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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반피, 머리
머리만 봐.
A 올이야. 머리돌, 머리돌 질른다.
반피, 머리 반피.
머리돌 질르고 정면스나.
창수 봐줄게, 창수.
머리 하나 더 피칠, 머리 피칠, 머리
알았어.
삼박스나, 그거에 삼박스나, 머리에 삼박스나.
피칠.
강현아, 뭐해, 여기서?
아, 지금 삼박, 아니, 창수 봐주고 있다고 했잖아. 뭔 개소리야, 자꾸.
정면 클 아다리 쇼진 쇼진 정면
아니, 머리 보고 있는데.
어.
클이야.
자, 나 삐 볼게요. 아, 와리.
어.
어.
나이스. 아니, 쇼, 쇼 보고 있는데?
아니, 머리만 신경 쓰고 그냥 창수 본다고 했잖아. 내가 너한테 그, 어, 머리만 신경 쓰라고 내가 창수 본다고 말했잖아.
쇼 두 명 봤는데? 아, 됐다.
네가 안 들은 건,
됐어, 그냥.
아, 병신 새끼.
말을 말자, 병신아.
나가 뒤져, 그냥. 병신
근데 이
존나 못하는 새끼다.
새끼야, 내가.
와봐.
씨발년들아 내가 뭘 안 하고 있는데 왜 니들이 씨발 싸우고 지랄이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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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 장애인, 장애인 새끼야,
아,
이기자. 이십일 킬이야 진짜
그냥.
닥쳐, 병신아.
씨발.
에휴, 병신 새끼야.
바로 와봐, 바로.
나가 뒤져, 진호야.
밑에 지는 거 봐줘.
니나, 병신아.
어, 나 지금 봐줄게. 방이야.
찌그러져 있어, 그냥 방에. 깡통
지른 거
음, 나가 뒤져, 병신아.
마냥. 니나, 병신아.
형
홀, 스나.
자기 독사대기나 잘해, 병신아.
전면 대놓고 보고 있어요.
아, 하고 있어.
음, 나가 뒤져.
원카 돌것 같아. 말려.
삼박사 노릴게요.
방 보는데 두 명, 한 명도 못 잡은 새끼.
전면 있어요, 스나?
음, 나가 뒤져.
없어요. 클리어예요.
없어요. 네.
짧은 거 야박 디포. 이거 지랄 아니야?
씨발, 진짜 한 번 갔는데, 씨발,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삐, 삐 혼자 막을게, 알았어.
이부, 이부, 씨발, 이 핵쟁이 새끼들, 방풀쟁이 새끼들 다 뒤져라, 그냥.
<laughs>
토마토 됐다.
하네, 진짜.
전면 클리어.
우리 포카는 아껴야 돼, 킬 안 돼.
아, 진짜 한 번 갔는데 그걸 까네, 진짜 미친놈들이야.
나 쇼도바 대기 중.
격자 라플
쇼도바 대기 중.
야, 이 층 클리어 나가도 되나?
안 돼.
나가자. 격자인 격자인 격자 홀로.
쇼도바 대기 중. 열매 말자.
이렇게 들어왔다, 이나.
나, 에,
이거 홀로 열어봐 그냥. 출구 열어.
인코스, 인코스 다운에, 아코스 일기, 일기 빼고상.
없어.
일기에 삐꼬스나.
짝방,
일코나 필.
저 와리 개급포.
스나, 스나 필!
짝방 땅.
삐꾸사
짝방 땅.
와리 일기.
필이야, 일기! 아, 말했잖아.
아, 버텨봐, 좀, 씨발. 아, 존나 못해. 그냥 병신 새끼.
삐꾸 이 층.
삐꼬 일기.
삐꾸 피십.
아, 이 새끼들 뭐 있어, 진짜.
일기 일기 일기에 삐꼬.
스나 피십, 스나 피십, 스나 피십,
이 층도
일기 뺐어.
일기.
반피야.
일기 뺐어. 삐꼬로 뺐어.
이, 이 층은.
이 층도 빠졌어. 이 층 빠졌어. 와리, 와리였어. 와리 빠졌어. 반피야. 아, 씨발. 이 층 잡으려고 앞장서 있다가 존나 두드려
아 이걸?
스나
맞네.
흰컨 뚜껑스나 쳤다.
피십.
꺼져 다운.
야 이거
야, 숨어있어요, 삐로.
나이스.
디귿자 디귿자 뽑아봐.
나 포기 있어, 나 포기 있어. 디귿자야? 아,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 있어?
티그포가, 티그포.
백자 백자 백 디귿자 뽑아봐.
아, 나 삐먹어. 다운.
백자 다운 백자 다운 디귿자 다운.
세채 봐. 디귿자 다운.
아, 아,
아, 너무.
아 씨발
<laughs>
이렇다.
어.
개새끼들아.
재린이 형이 잘하긴 한다.
재림형이 근데 대놓고 쓰긴 한다.
대놓고 쓰긴 한다.
어. 근데 주일령 안전하게 막아봐.
아니, 근데 이거 이 층만 잡아주려고 씨발 앞장섰는데 그냥 이미 일 기가 들어와 있네.
아, 강해나 그냥 아, 따, 싸박션하고 막자.
음, 그래. 싸우시하고 막자.
어, 킬 안 된다.
음, 아니, 킬 돼, 이제. 서울이 두 개야.
안 된다고, 멍청한 새끼.
서울이 두 개라고, 이 멍청한 새끼야.
설 두 개야, 설 두 개야, 설 두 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돼, 돼, 개새끼.
나가 뒤져. 계산도 멍청한 새끼.
아, 싸우지 마봐. 이겨야 되니까, 개새끼들아. 격자에.
음.
아니, 존나 찐따 새끼야. 말걸, 존나 못하는 새끼고.
야, 조용히 해봐.
닥쳐.
인정 좀 해라, 이 병신아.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사운드 듣고 있다잖아, 주일이 형.
옷,
아, 이 층 그렇게 찌그러져 있어.
음.
음.
복대기 할게요.
주일이랑 저 백샷 노리고 있어.
자, 아웃코스 폭대기.
바닥만 막아, 이 병신아.
아웃코스 폭대기.
네네, 네.
아, 존나 택시 타고 가고 싶네.
빨리 와.
아니, 이 판하고 갈게, 개새끼야. 딱 기다려.
음.
아, 게임이고 뭐고 난 뒤졌다, 개새끼야.
음.
아, 족같게 하고 있어, 병신.
덜 맞기 싫으면 헬멧 쓰고 와라.
오더한다.
오천구백 원 대가리 새끼야.
홀 조용, 홀 조용.
낚시 할게요.
거진석 닮은 새끼야, 닥쳐.
이거 들어왔다.
이나웃, 이나웃, 비, 비, 비. 아웃코스 홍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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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빼.
아웃코스 피, 아웃코스 피, 아웃코스 다운,
버,
앞창, 필,
아웃코스 인코스.
버텨줘야 돼.
인코스 인코스.
이 층 둘, 이 층 둘인데 하나 필, 이 층 둘인데 하나 필, 이 층 둘인데
봐봐, 이 층 씨발 또 이 층 봐봐.
야, 뭐야. 야, 피 오십.
하나 필,
아, 이 층 때문에
피엘에 피 오십.
둘 다 필,
좀만 뻐개봐,
게임 할만 안 난다.
둘 다 필, 앵글, 앵글, 앵글 낙하 하나,
좀만 뻐개봐. 조용히. 나머지.
방, 방 있을걸요?
앵글 낙하 하나,
그냥 하지 마라, 너.
확인해봐요. 없다, 없다, 없다. 피 오십오.
앵글 낙하 하나, 이거 필, 커피백, 개가 피백, 개가 피백.
아.
벙커스 다운, 벙커스 다운, 인코스
아니야, 피백 아니야.
얘 필, 얘 필, 얘 필.
다운, 인코스 다운. 아, 진짜 씨발 이십육 킬 했어.
어,
아, 야.
와, 진짜 씨발 사람 새끼인가 이 개새끼들아.
야, 강현아.
어, 근데 이거 아다리가 존나 안 맞았다, 방금 전에.
야, 강현아.
왜, 왜 나 일 등이야?
그거 엔비, 어, 그 어시가 많아서요.
어, 아, 이거,
아니, 이 층, 이 층 일, 이를 한 번도 못 딴 적이 없네. 와, 역겨운 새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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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첫.
방,